쌍란.
쌍둥이야?
이것도 쌍란.
그거 어떻게 알아?
이거 크기가 다르잖아. 이것도 쌍란. 이거 하지만 이거는 쌍란 아니야.
왜 다 쌍란이야?
이건 쌍란 아니야.
그것도 해봐.
어, 이것도 쌍란이네? 어머, 웬일이야.
에? 다 쌍란이야?
다 쌍란? 다 쌍란이네. 쌍란, 다 쌍란.
다 왜 쌍란이야?
잠깐 나.
근데 계란은 이렇게 하면 안 돼. 튀기듯이 해야 돼.
자기가 좀 해줘. 있어봐. 다른 접시.
이 쌍란은 어디서 구해온 거죠?
네, 식자재 마트에서 구해온 겁니다.
아, 집에 돈이 없나요?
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?
계란 후라이는 어?
터트릴까?
튀기듯이 센 불에.
터트릴까?
자, 오늘은 여기 특별한 밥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?
홍국쌀이라고 하는데요.
밥이 왜 분홍색이죠?
아, 원래 빨간색이에요. 쌀이랑 섞어서 분홍색인데 이게 혈관도 좋아지고 몸에도 건강해진다고 해서 이거를 한번 해봤는데
물감을 탔나요?
홍국쌀을 넣으면 밥맛이 더 고소해지고 맛있습니다.
홍콩쌀요?
홍국쌀.
홍국?
네.
아,
어린이들도 색깔이 빨개서 좋아합니다.
물감을 탔나요?
아니요.
그럼요.
쌀 자체가 빨갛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집에 돈이 없나요?
그거랑 상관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